야, 기세가 대단합니다, 진짜. 일반 6단들은 어떻게 이겨야 되는 거야, 이런 사람들을. 자, 원앙 대 귀마, 후수 원앙마로 자, 천천히 한번 더 볼게요. 6초 세면서. 누가 봐도 중앙상이 나올 것 같으니까 아, 이게 장기 두는 스타일이 안 되겠다, 이분은. 자, 이분은 이렇게 두면 안 돼요. 이분은 이렇게 두면은 자꾸 말려요. 이렇게 두시는 분이랑 두면은 이 공격 장기라 그러나 자꾸 휘몰아치니까 거기 휩쓸려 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분이랑 둘 때는 똑같이 둬야 돼. 똑같이. 그래야 힘을 못 쓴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보기보다 수비가 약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비가 약하기 때문에 공격적이네? 똑같이 밀어붙여야 돼. 그래야 자기 걸 수비를 하게 돼요. 근데 자꾸 막다 보면은 상대가 안심하고 계속 때려. 네. 안심하지 못하게 같이 때려줘야 돼. 그러니까 같이 때리는 장기는 그런 거죠. 같이 때리는 거는 이제 보통 이제 차를 얘기합니다. 차가 같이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너무 편하게 상대가 지금 양포 분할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제가 양포 분할 방해하는 수로 지금 이렇게 가운데 들어온 거고, 다시 나가면, 네, 나가면서 포다리가 끊겼구나, 상대가. 그런 거야 뭐. 포장에 차가 걸리는구나.
차를 걸었는데 차가 이 자리 안 갈 거고 이 자리나 아니면 같이 막아뜰 수도 있는데, 자, 똑같이 다시 차를 달라고 했을 때 차가 뭐 이런 자리 아니면 차대 오른쪽으로는 안 갈 거예요. 왼쪽으로 갈 거니까 일단은 여러분들이 집중하고 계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 포장인데, 욕심 버립시다. 그런 거 욕심 버려야 돼. 포장 이런 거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욕심 버리고. 아니, 그러니까 차로 졸 먹고 들어가면 안 되나요 하시는 분들은 차로 조를 먹었을 때 내 차도 죽고 두는 수잖아요. 이해가세요? 내 차도 살고 둬야지. 내 차도 죽고 두면은 그건 틀린 수예요. 그 먹고 포장에 차가 잡히긴 한데 그 수는 내 차도 죽기 때문에 좋은 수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죠. 이 자리.
아니, 근데 극단적인 수를 둬서 뭔가 위험 부담을 안고 두는 수보다 이렇게 좀 튼튼하게 가는 게 더 세요, 결국에는. 튼튼함 속에서 나오는 그 강력한 공격? 그게 진짜 센 거거든요. 뭔가 막 억지 부리고 상으로 때리고 막 차 들어가서 억지 부리는 공격, 그거 뭐 운 좋게 성공했어. 그거는 이제 상대가 못 떠서 성공한 거지, 잘 둔 거지. 아니, 상대가 못 떠서 이긴 거지, 내가 잘 둬서 이긴 게 아니니까 이겨도 막 그 이긴 맛이 안 나, 그런 건. 자, 이제 조를 달라 했을 때 조를 자, 지켜야 되는데. 아, 방금 설명한 거요? 네 글자로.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아, 네, 도움이 됐습니까? 오, 네. 차대. 자, 이제 6단 분들이, 6단 분들 지금 제가 지금 약간 현지화하고 있는데, 계속 둬보니까 그 특징들이 있네, 보니까.
확실히 궁 내리고 사사골 안 해요. 6단부터는 잘 안 해. 6, 7단은 안 하는, 5, 6, 7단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더 보니까. 궁사단을 왜 그렇게 안 하시지? 자꾸 뭔가 외통수를 노리려고 하네. 4, 5, 6단 이쪽 라인이 좀 그러네. 자꾸 뭔가 화려한 외통수 이런 거를 자꾸 원하네. 자꾸 궁을 자꾸 노리는구나. 야, 그래도 한 1단, 2단까지는 차를 참 많이 노리시는데. 야, 잘하는구만. 지금 또 말을 이렇게 와서 마대합시다 하면은, 오, 야, 이야, 그래도, 좋아. 오, 진짜 잘하긴 잘한다, 확실히. 어, 재밌다. 확실히 재밌네요, 진짜. 이건 또 무슨 수야? 아이고야. 설렁설렁 두다 치겠네. 어.
뭐야? 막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분 진짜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laughs> 와, 와, 엄마야. 이분 어디서 본 게 있어, 지금 이분이. 그러니까 이렇게 치고받고 하는 거 이거 많이 본 거야. 음. 야, 기세가 대단합니다, 진짜. 와. 일반 6단들은 어떻게 이겨야 되는 거야, 이런 사람들을. 응? 일반 6단들은 어떻게 이겨요? 어? 와. 5.5점? 7 빼기 3은 4. 5.5점 차이니까 4. 괜찮네. 오. 어이구, 그래. 걸렸구나, 걸렸구나. 아, 여기 오는구나. 거기 오시면, 거기 뭐야? 뭐야, 뭐야. 뭐지? 땡기나? 먹지. 그러면 장기가 이렇게 끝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잘하네. 기세가.